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예언이 틀렸을 때 사이비 교주의 대응 방식. 네, 초종교 대학원 시간입니다. 네, 종교의 판 밖에서 종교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사람의 행복에 접근하고자 하는 유튜브 대학원 시간입니다. 네, 어떤 사람은 종교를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종교가 없기도 하죠. 네, 저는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종교를 깊이 제가 심취해 있다가 초월을 한 거죠. 이제 초월을 한 계기는 뭐냐면 부처의 누구라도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또 예수께서 외식하는 자들이여 사랑하는 자는 이미 율법을 이룬 것이니라. 그러니까 사랑, 네, 자비, 그쵸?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종교의 궁극적 목적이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네, 그래서 종교는 예를 들어서 어떤 누군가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뭔가 뭐 성전에 가서 우상을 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에 대한 사랑 실천, 그리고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사회에서 빛과 소금 같은 존재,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정말 바른 존재, 진실한 존재, 그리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위하여 노력하는 그러한 삶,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저는 이제 그 MBPA 과학이라는 학문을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지식이 됐는데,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 지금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 생각도 다 뇌세포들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뇌세포가 죽어가요. 이렇게 죽어가요. 뇌세포가 죽어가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생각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치매 상황에 다다르게 되면은 자식도 못 알아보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러니까 기억도 사라지는 거예요. 뇌세포들의 기억이 있는데 뇌세포가 죽으면 기억도 사라지고, 그리고 뇌세포가 많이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생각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도 이 뇌가 총체적으로 잘 연결되어 있을 때 대뇌변연계가 활동을 하면서 감정이 만들어지는데, 이러한 연결망이 무너지게 되면 감정도 잘 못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죽는 순간에는 어떻게 돼요? 죽는 순간에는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은 사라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생각을 하는데 잠을 잤는데 아주 푹 자서 꿈도 꾸지 않았어요. 그때는 어때요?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죠. 네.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그거랑 비슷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잠잘 때도 뇌가 활동을 하거든요. 뇌파가 0.5에서 3Hz로 활동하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이제 꿈을 꾸게 되죠. 꿈. 네, 꿈을 꾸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뇌세포들이 이제 죽게 되고 뇌세포가 활동을 멈추게 되면은 심장이나 폐에서 산소나 혈액을 공급해야지 뇌가 활동할 텐데, 뇌세포가 멈추는 순간 사람의 생각과 감정과 기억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네, 그게 이제 우리의 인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죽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생각, 감정, 기억을 못 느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영이라는 게 있겠죠. 영. 그 영은 이제 종교의 영역인데, 그건 여러분들이 믿기 나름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은 기독교를 믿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 안에 개신교나 천주교를 믿기도 하고, 불교를 믿기도 하고, 원불교를 믿기도 하고, 이렇게 믿는 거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종교라는 측면이 사람의 행복에 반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사회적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또 상식과 그리고 사람의 행복에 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사이비 교주들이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예언을 해요. 그리고 이제 휴거라든지, 또는 종말이라든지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신도들의 재산, 종말이 되니까 재산이 필요하겠어요. 재산이나 이런 것들을 다 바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그 성을 착취하고 돈을 착취하고 노동력을 착취하고 또 자기가 어떤 감정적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어떤 그 사람들에게 감정 노동도 시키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사이비 교주들의 특성인데, 이 사이비 교주들이 지금 이 21세기에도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수년간 여신도 세뇌해 상습 강간한 70대 사이비 교주 항소심서도 징역 12년을 받았다. 초등학교, 중학교 때 학교 중퇴를 시켜가지고 성, 노동 착취를 한 거예요. 신도들 세뇌시켜 무조건 복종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그리고 이 책을 한번 꼭 보세요. 예언이 끝났을 때 이 책, 예언이 틀렸지만 믿음을 믿습니다. 이 책인데, 이 책을 예언이 끝났을 때라는 책, 아주 훌륭한 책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 책에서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이 한 교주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가 어떤 전생에 예수였다던 사난다에게서 메시지를 받는 영매인 키치 부인을 이제 알게 되고, 그러면서 지구를 뒤덮을 거대 홍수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거대 홍수가 발생을 하는데, 이 거대 홍수가 발생을 하는데 이제 그 UFO가 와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구원해 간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 지구는 이 홍수에 의해서 이제 멸망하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예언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12월 21일인데 이때 뭐 언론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제 지켜본 거죠. 지켜봤는데, 그런데 UFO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laughs> 않았고, 홍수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직장도 버리고 뭐 재산도 갖다 바치고 막 그랬는데 그날 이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이 교주는? <laughs> 네. 우리의 열렬한 기도가 세상을 구원했다 하면서 그래서 그 홍수가 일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피해갑니다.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오긴 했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소요나 폭동을 우려해 되돌아갔다라고 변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이 틀리면 이렇게 변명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휴거 같은 그러한 일들이 터진 적이 있는데, 결국에는 그 휴거를 강조했던 그 사이비 교주가 이제 사기죄에 걸리죠. 네. 그 돈을 위해서 휴거를 강조했던 거죠. 자기의 돈을 얻기 위한 목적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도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에 사이비 종교가 200여 개가 있다고 그래요. 200여 개. 굉장히 많죠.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인 고통, 고립, 경제적인 어떤 고통이나 고립을 이것을 해결하지 못하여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정말 건전하게 돌아가야 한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정치를 바르게 해야 한다. 그리고 이 세상이 그렇게 부정적이지만은 않아요. 예, 세상을 제가 살아보면서 느끼는 것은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좋은 사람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상식적인 사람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제 이 강의를 듣고도 사이비 교주를 변호하는 사람보다 이 강의에 공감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세상은 정말 좋은 사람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바라봤을 때 정말 뭐 저도 이렇게 보다 보면 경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인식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근데 또 보면은 또 좋은 경찰도 있어요. 네, 정의로운 경찰도 있고 또 정의로운 검찰도 있죠. 네, 그게 희망이죠. 네, 정치인들도 보면은 바른 정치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 정말 희망이다. 그런 희망을 갖고 살아야 된다. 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끊임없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옳음이 이 세상을 주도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예언이 틀렸을 때 사이비 교주의 대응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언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하루하루의 삶이에요. 그 순간순간의 삶입니다. 네, 주변에 나무라든지 꽃이라든지 풀이라든지 하늘이라든지 물 또는 새소리 이런 거 듣고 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내 주변에 좋은 가족과 친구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면은 그때 그게 바로 천국인 거예요. 천국. 네, 죽어서의 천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살아가면서 느끼고 있는 자유와 행복, 그것이 바로 천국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을 쫓지 마시고 예언을 쫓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느끼는 자유와 행복의 소중함. 저는 하루하루를 되게 감사해요. 와, 제가 북한이라는 저 사이비 정치 종교 집단에서 태어나지 않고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에 태어났다라는 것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중국 공산당에 지배받는 중국에 태어나지 않고 또 공산당에 지배받는 공산국가에 태어나지 않고 이 정말 아름다운 대한민국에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너무나 감사하고, 그래서 하루하루 제가 열심히 삽니다. 아, 오늘도 이 자유로운 대한민국에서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귀하게 느껴져요. 제가 북한, 중국, 베트남 공산주의 국가들을 많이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자유의 소중함이 얼마나 큰지를 저는 깊이 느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시간 한 시간 매 순간순간이 너무 저는 소중해요. 네, 진짜 제가 뭐 공산당원들한테 감시받지 않아도 되고, 끊임없이 그들이 저를 주시하고 관리하고 저는 관리받고 이것이 아니라 진짜 자유롭게 제가 산책도 하고, 자유롭게 발언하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또 자유롭게 일할 수 있다라는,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가라는 것을 매일매일 느끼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예언이라든지 또는 뭐 구원이라든지 또는 뭐 심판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벗어나서 지금 이 순간의 자유와 행복, 그리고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 그리고 나의 일, 나의 일이 얼마나 소중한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밥 먹을 때, 잘 때, 쉴 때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느끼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 천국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행복, 그것이 바로 천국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초종교대학원 시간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종교의 판 밖에서 사람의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다루면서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위하여 제가 계속해서 이 초종교대학원 시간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